가실까요?
이 판은 신드라 상대로는 텔포를 드는 게 좀 더 좋은데 점화 들었으니까 우선 라인전은 좀 버텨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이 맵이 진짜 넓어져가지고. 초가스 정글 뭐야? 아, 근데 우리 팀 AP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렝가도 AP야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우리 팀 5AP인데 이거 게임은 이기기 힘들겠구만. 쟤네 마방만 가면은 그냥 <laughs> 맵이 진짜 넓어지긴 했다. 뭐 미드 입장에선 나쁘지 않긴 한데 이게 신드라 상대로는 진짜 한번 주도권 없으면, 원래 미드에서는 라인이 짧아가지고 프리징이 힘들었는데 진짜 뭔가 넓어졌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미드도 길어진 것 같기도 한데 기분 탓인가? 전 신드라 상대로 한번 해볼게요. 원래 카운터긴 한데 라인전은 Q 빠지면 이렇게 안 무빙
지나면 별거 아닌 거야.
평타까지 나이스. 이렇게 AP 대전은 스킬 한번 빠지는 게 진짜 중요해가지고 저렇게 쓰면 안 되죠 원래. 이렇게 미니언 어그로는 우선 빼주고 상대도 미니언 우선 지워주고 있네. 2렙 때 그러면 살짝 딜교하는 건.
영웅들의 건강 구경도 종종 해야겠는걸.
아, 감전 쿨 없으니까 평타는 무리하게 치지 말고 한 마리 버리고. 뭐야, 잡은 것 같은데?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이게 뭔가 다음 시즌에 뭔가 점화가 좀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아, 다음 시즌에 점화 아리를 한번 연구해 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시즌은 그냥 bottom meta여서 텔로 bottom 봐주는 게 좋은가 싶으면 다음 시즌 또 메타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.
삶은 정말 자유로운.
점화가 맛있긴 한데 뭔가? 그러니까 초반에는 타워 안 때려주는 게 나아요. 정글 트런들 QE 살짝 피해주고. 아니, 트런들 형이 슬슬 올 것 같긴 한데 저 형 또 집 가는데?
너희들이 모두 길을 잃고만 길을 밝혀주지.
이러면 그냥 집 가면 되죠. 이 라인은 굳이 안 건들고 집 갔다 오면은 오히려 더 미드 라인전 땡겨주면서 상대방 라인 다 타는 거여가지고.
게 얼마나
얘 피를 왜 다 안 채우고 왔지?
사냥감이 있어야 사냥 아니겠어?
붙어주면서 나이스. 최대 체력 35% 꼽는 템이 뭐지? 아, 이거, 네, 이거는 2코어로 가는 거예요. 이거 1코어로 가기에는 mana가 너무 딸려가지고 그거는 무조건 2코어로 가려고 준비 중이었었어요. 저것도 약간 살짝 아쉬운 아리의 한 틱을 마무리해줄 수 있는 그런 템이어가지고 이런 템도 완전 좋은 것 같아. 우리 bottom top이 지고 있어가지고 이 라인 밀고 집 갔다가 <laughs>
그만 포기하죠.
특히 이거는 라인전 구도보다는 우선은 템을 좀 연구하려고 온 거여가지고. 근데 우리 팀도 <laughs> 이상하긴 해 다.
영혼도 잠시
렝가도 우리 팀 싹 다 AP인데 렝가도 AP에다가 우선 이거랑 이거 사주고 렌즈로 바꿔주고 지금 타이밍 때 딜러로 전직할 수도 있겠네요가 아니라 딜러로 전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
어차피 다 잊어버리지 뭐.
그냥 아리랑 약간 만년설이나 그런 대표적인 템들이 다 사라져가지고 GLP도 사라지고 전직을 하기 싫더라도 어쩔 수 없이 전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그리고 우선 잡고 로밍 한번 가고 싶긴 한데 bottom 피가 너무 많네. <laughs> 얘 뭔가 삐진 건가?
학살 중.
아 근데 top bottom이 다 저렇게 지고 렝가는 CS가 15개인데? 여기서 블라디 소라카까지 다 잡은 다음에 나이스. 저놈까지 점화 걸고 오케이, 여기까지. 아기가 뜨겠죠 이러면? 아마도 연구 중인 템이 이거 선 아기에다가 이거 가는 템트리랑 이게 약간 루덴 느낌이거든요. 이거랑 이거 이렇게 가는 거랑 아니면 대천사에다가 벨트?
필멸자들은 도통 가만히 있지 못한다니까.
대천사 벨트 3개 정도 이 템트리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아기가 제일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거 우선은 위주로 갈 것 같고 한 대 때리고 도망가.
그리고 내
<laughs> 얘 어디까지 쫓아와 얘. <laughs> 뭐야 얘. 아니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얘 이벌레. 와 미안해 안 건들게. 아기 나오면 궁쿨 80초에다가 쿨감신까지 사면은 한 70초 언저리로 되겠죠.
필멸자들은 뒤를 쫓을 수밖에 없어.
지평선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지평선은 우선 본섭에도 있는 템이어가지고 신템이나 아니면 그 템 위주로 해볼 것 같긴 해요. 이런
필멸자라면 선택해야 해.
이렇게 가면 어떻게 할 건데.
아! 아니! 아니 타워가, 아, 타워가 이게 맞네?
알아서.
아, 이런. 아니 이거 지형 이상하게 변경됐어. 이거 그냥 궁으로 넘어가면은 안 맞을 줄 알았는데. 이런. 아, 그래요? 이게 좀 핑이 150이어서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원래 딱 궁으로 넘어가려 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, 여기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? 궁쿨 70초죠. 사실상 거의 60초라 보면 돼요.
재밌단 말이야.
한 라인 더 안 미냐? 이 부시 와드를, 뭐야. 아, 여기도 핑크야? 이건 갈만하긴 한데.
영혼에선 안식을 찾을 수 없어.
오, 좋은데? 트런들 풀 있긴 할 텐데. 먹어, 이놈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쪽으로 살짝쿵 가면서.
띄어쓰기 영혼들.
야, 얘 잡아야 돼. 우선 매형 맞춰주면서. 아니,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 다행이다.
따면 좋겠어.
아니, 먹방쿨 4초 뭐야? <laughs> 다음 템으로 레전드 2템을 사면 돼요. 수평선보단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서. 미드 한번 집탄 잘못 잡으면 이렇게 타워골드 진짜 쉽게 까여가지고. 우선은 궁쿨 근데 왜 이리 짧은 거 같... 나만 느껴지나? 왜 이리 짧은 거 같지? 초가스 궁쿨? 우선 립은 노플에 bottom 쪽을 한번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어차피 1600이어가지고. 와봐.
경계에 있을 거라고.
아, 나이스. 이거를 뺑 돌아서 궁.
학살 중입니다.
잠깐만. 잠깐만, 아무것도 못 맞췄는데. 아, 돌았네. Q 빠지면 갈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아, 킬딸 뭐야 이놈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여기까지. 진짜 이게 만년서리가 없으니까 매혹이 좀 답답하긴 해요. 솔직히 말하면. 진짜 아기랑 쿨감신 나오면은 70초거든요, 궁쿨. 거기다 한번 쓰면은 1렙 궁쿨이 70초면 말 안 되거든. 이거 잡는 척 하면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딜이 말이 안 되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한 게 있으니까 싸워봐. 점화 걸어주고.
딜이 이렇게 잘 나온다니까.
앞으로 나아가는 일?
또 매혹이 얘가 기다리면서 와, 못 맞추면 도망.
당했습니다.
<laughs> 못 맞추면 도망가야지. 그리고 다음 템으로는 상대방 마방이 많으니까 공허의 지팡이 갈게요. 이 공허의 지팡이 하이템으로 이것도 있긴 한데 이거는 별로인 것 같더라고. 진짜 팀들이 잘해야지 좋더라고요, 저건. 이게 방금 이 터지면서 같이 딜 들어가는데 소라카한테 딜 넣으면 좀 더 맛있을 것 같은데. 소라카 한번 때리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얘는 별로.
꼭꼭 숨어라.
트런들도 헤르메스 나오긴 했는데 여기 소라카 없나? 소라카야? 어?
사냥감이 있어야 사냥하겠어.
이렇게 방금 이 약간 감전 후틱처럼 이렇게 터지는 게 진짜 너무 세. 방금 이 그 매혹이나 Q도 안 맞았, W도 안 맞았는데 그냥 바로 터졌잖아. 이것 때문에 이게 약간 감전 같이 터지면 딜이 진짜 말도 안 되긴 해요. 상대팀에 약간 bruiser나 약간 이런 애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이 판은 그렇게는 완전 좋지는 않은데 bruiser 많으면 우선은 리안드리나 그런 쪽 가는 게 센 것 같긴 해요.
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저런 조합일 땐 그냥 대천사, 리안드리, 영겁이나 벨트나 약간 이런 트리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AP가 좀 많으니까 상대팀에 밴시를 올려주면 돼요. 이 밴시가 3,100원으로 비싸지긴 했는데 주문력 120이나 줘가지고 밴시 산 다음에 막템 데캡 사면은 좋을 것 같아. 잠깐만, 이 트런들 원콤 날 수 있을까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저거 그냥 역궁 쓸 걸 그랬나? 그래도 그 딜은 확실히 잘 나오긴 하네. 저 트런들 헤르메스 나왔는데 딜 실험해본 결과 나쁘지 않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정도면. 궁 3번에 원콤이 다 나니까 이 터지는 거 딜도 진짜 확실히 좋긴 하네요. 아리 한 세 종류로 나눠질 것 같은데 아기 상대 AP 약간 이런 원거리들 많을 때는 그냥 아기 아리로 궁쿨 최대한 줄이면서 잘라먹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되고, 딜탱 많으면은 리안들이랑 연원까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빌드 하면서 가면 될 것 같고, 나머지는 그냥 상대방 거의 물몸일 때 루덴 쪽 밴시 2,700원 데캡을 사도 될 것 같긴 한데 살짝 빼면서
학살 중입니다.
이거 터지는 게 너무 쏠쏠하다. 와, 궁 방금 썼는데 28초. 쿨감템 그렇게 많이 가지도 않았는데. 딜도 이 정도면 잘 나오고. 와, 이 방금 터지는 템으로 잡았거든요? 궁 4초야.
필멸자들 내 눈에서 노려도
딜도 나쁘지 않아. 아, 유미 타고 도망가자. 데캡 사면은 될 것 같은데? 주문력 매치야. 498. 메자이 23stack에 데캡까지 나오면 천둥은 그냥 속 피해 입히면은 때려요. 2.5초 내로 상대방 체력의 35%의 피해를 입히면은 웬만하면 매혹 맞추면 터트린다고 보면 돼요.
탑을 파괴.
네, 이제는 뭐 이렇게 방금 <laughs> WQDD거든요. 방금 이거 터지면서 주문력 848 아리의 WQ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블라디도 원콤 잘하면 날만하긴 한데 살짝 튕긴 척 하면서 오! 방금 보이셨죠? 이렇게 딱 원콤으로 죽이면 돼요.
포탑을 도저히 막을 수
이게 터지는 게 없긴 한데 이제는.
당했습니다. 전장의
방금도 이렇게 터졌네.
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이게 확실히 좋다. 이게 무조건 이 아기는 약간 이 템으로도 바뀔 수도 있긴 한데 이 템은 무조건 갈 것 같아. 개사기템이네 이거는. 약간 아리의 한 틱 맨날 부족했잖아요. 약간 그걸 채워주는 느낌. EWQ 궁 하면은 약간 조금씩 딜이 부족한데 극딜 아리 갔을 때 그 부족한 딜을 태워주는. 그래서 신발도 마간신으로 바꾸고 영약까지 사면, 아, 메자이가 깨져가지고. 근데 아, 리안드리 아리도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연운에다가 선 리안드리랑 리안드리 우추 이런 거 섞는 아리도 개 좋을 것 같은데. 아, 얘나 잡자. 이런 막타로 딱 지지죠. 뒤지죠. 이게 너무 좋아. 잠깐만, 저기도 싸우는데? 궁 한번 쓰고 멜모가 있을까 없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잡자.
전승
요렇게. 와, 딜 말 안 된다.
마무리.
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이게 바로 주문력 1000 아리. 우선 아기를 가면은 궁쿨이 진짜 짧아가지고 초중반에 게임 굴리기가 너무 쉬운 것 같아. 궁으로 너무 이득 보기가 쉬워가지고. 딜량 근데 카서스 궁버그 써가지고 어쩔 수 없네. <laughs>